여러분께서도 시험 준비하느라 며칠씩 공부했는데 전날 벼락치기한 친구와 똑같은 점수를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면 허탈하고 마치 스스로 바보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죠. 자유시간을 다 포기하고 좋아하는 일까지 미뤘는데도 결국 평범한 점수라면 억울하기도 하고요. 반면 친구들은 신나게 놀고 있었을 테니 더 속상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공부 자체가 지치고 지루하니 자꾸만 미루게 되는 악순환이 생기곤 하죠. 하지만 문제는 여러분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까지 써온 비효율적인 공부 방식이 진짜 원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전체 공부 시간의 이십 퍼센트만 투자하고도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간단한 기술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대부분 잘 모르지만 누구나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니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험 기간마다 주말을 통째로 날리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봉투월드.
첫 번째, 단 음식은 끊으세요. 시험 전 스트레스나 불안감 때문에 단 음식, 사탕, 초콜릿 등을 잔뜩 드시는 편이신가요? 사실 이는 상황을 더 악화시킵니다. 유씨엘에이 연구에 따르면 설탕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뇌 기능이 둔해져 학습 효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Journal of Physiology의 연구에서도 설탕이 집중력과 추론 능력까지 망가뜨릴 수 있다고 해요. 따라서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달콤한 간식보다는 견과류나 생선, 베리류처럼 뇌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기억력을 북돋고 집중력을 유지시켜줄 뿐만 아니라 설탕으로 인한 멍한 상태도 예방해 주니까요. 두 번째, 마인드셋을 바꾸세요. 공부는 끝이 없고 너무 지루할 거야 라고 미리 생각하며 책상에 앉으시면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이거 생각보다 금방 끝날 것 같은데? 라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집중력이 확 좋아지고 시간도 훌쩍 지나가죠. 뇌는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하는 말을 그대로 믿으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연구에서는 육체 노동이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직원들이 실제로 혈압이 낮아지고 체중까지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노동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공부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이건 고통일 거야 라고 여기면 실제로 고통스러워지고 금방 해치울 수 있어 라고 믿으면 훨씬 수월해집니다. 즉, 마음가짐을 다르게 가져보는 것만으로도 뇌가 훨씬 잘 작동하게 된다는 뜻이죠. 이는 그저 마음 다잡기가 아니라 실제로 더 빠르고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세 번째, 타이머를 활용하세요. 기대치를 잘 조절하면 공부 효율이 높아지는 것처럼 타이머를 활용하는 것은 게으름을 줄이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만약 하루 종일 이 과목을 공부할 거야 라고 생각해버리면 실제로 하루 종일 미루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파킨슨의 법칙인데 일이 주어진 시간을 남김없이 채우려는 경향을 의미하죠. 하지만 삼십 분 같은 짧은 타이머를 맞추면 뇌가 카운트다운을 인식하고 집중 모드로 전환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타이머가 작동 중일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최소한의 시간 안에 일을 마치려 애쓰게 된다고 해요. 시간을 너무 빡빡하게 잡아 스트레스 받지 않을 정도로, 또 너무 널널하게 잡아 미루지 않을 정도로 적절히 설정해 보세요. 예를 들어 이 챕터는 한 시간 안에 끝내겠다 라고 정하면 생각보다 훨씬 빨리 끝낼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뽀모도로 타이머를 활용한 학습법을 많이 다루어 드렸으니 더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꼭 참고해 주세요. 네 번째, 중요한 내용부터 공략하세요. 시간이 얼마 없을 때는 이미 잘 알고 있는 부분이나 시험에 거의 나오지 않을 세부 사항을 복습하는 대신 정말 중요한 내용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팔십 대 이십 법칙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전체 내용 중에서 이십 퍼센트가 시험 점수의 팔십 퍼센트를 결정짓는다는 개념인데요. 따라서 덜 중요한 부분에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시험에 자주 나오는 핵심 포인트부터 챙기시길 권장합니다. 예를 들어 교과서 전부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읽는 대신 요약본이나 교수님이 강조하신 부분부터 보세요. 가장 많이 출제된 영역의 문제들을 우선적으로 풀어보고 이전 시험의 기출문제도 꼭 살펴보시고요. 하나만 복습할 수 있다면 시험에 제일 직결되는 게 뭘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면 시간을 훨씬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모든 걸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실제로 시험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핵심 이십 퍼센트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훨씬 이득입니다. 다섯 번째, 답부터 확인하면서 공부하세요. 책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훑는 대신 뒷부분의 문제와 정답을 먼저 보는 식으로 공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교과서 챕터 뒤에 나오는 큐 앤 에이나 문제풀이 영역이 실은 핵심 포인트가 담긴 곳입니다. 문제와 정답 풀이를 통해 학습하면 쓸데없는 부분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도 빠르게 핵심을 익힐 수 있습니다. 시험 문제는 의외로 패턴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에 집중하시면 어떤 형태로 문제가 나올지 감을 잡으실 수 있죠. 또 채점 기준과 채점자가 원하는 답안 구조를 파악해야 아는 내용도 실전에서 제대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시험에서 요구하는 방식대로 답을 풀어내지 못하면 점수를 놓치기 쉽거든요.
봉투월드.
여섯 번째, 약점을 공략하세요. 이미 잘 아는 내용만 반복해서 복습하시면 자기만족은 생기겠지만 실제 점수 향상에는 큰 도움이 안 됩니다. 여러분께서 어려워하거나 자꾸만 틀리는 부분, 즉 약점을 공략하셔야 진짜 발전이 있을 거예요. 특히 피하고 싶은 챕터나 문제 유형이 있으면 오히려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파고들어 보세요. 가장 약한 고리가 튼튼해져야 전체 성적이 확 뛰거든요. 또 하나, 횡적 학습, horizontal learning을 권해드립니다. 한 분야만 깊게 파고들기보다 연관된 개념이나 과목을 함께 연결지어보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면역계를 공부하면서 염증 반응, 세포성 방어 기작, 자가 면역 질환 같은 관련 토픽을 함께 보면 전체적인 맥락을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학습이 더 입체적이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져서 시험 대비에 훨씬 유리합니다.
일곱 번째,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하세요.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 도구를 잘 활용하시면 공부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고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프롬프트를 입력해 요약본을 만들거나 의문점을 해소하고 모의 시험 문제를 만들어 보며 학습 계획까지 세울 수 있죠. 정리되지 않은 노트를 뒤적이는 대신 에이아이가 깔끔하게 정리해주니 집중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치 개인 비서를 두는 셈이라 지루한 자료 정리에 쓸 시간을 아끼고 더욱 핵심적인 내용에 시간을 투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복습하고 실수를 기록하세요. 과거에 틀리거나 실수했던 문제들을 따로 정리해 두셨다가 시험 전에 집중적으로 복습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노트나 노션 같은 툴을 활용해서 내가 틀린 문제 모음집을 만들어 두시면 반복 학습하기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건 가장 아까운 일이니까요. 틀렸던 문제를 다시 복습하는 것이야말로 내용을 완벽히 이해하고 시험장에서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해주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지난번에 틀렸는데 이번에도 틀린다면 정말 억울하지 않으실까요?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팁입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이 팁이 간절한 친구분들께도 공유해보세요. 혹시 여러분만의 시험 무적 치트키 같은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게 효율적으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